이번 시간에는 나눔의 방법과 효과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나눔의 방법.
아니, 아니 여긴 어디지? 아니, 장례식장인 것 같긴 한데, 아니, 도대체 누가 죽었길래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슬피 울고 있는 거야? 어디서 본 것 같긴 한데. 아, 아니, 저분은 김우수 씨 아닌가?
용케도 잘 알고 계시네요.
사람들이 하도 철가방 천사다 뭐다 하고 떠들어대서 이름과 얼굴 정도만 알고 있지. 구체적으로 저분의 삶에 대해서는 아는 바가 없어. 저분이 그리도 대단한 분인 게야?
일곱 살부터의 보육원 생활, 초등학교 중퇴, 자장면 배달로 받는 월급 칠십만 원, 창문도 없는 월세 이십사만 원의 고시원 거주라는 그의 객관적 흔적만을 본다면 한없이 불행하고도 고단한 삶을 살다 가신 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정작 김우수 씨는 나눔을 통해 누구보다도 행복한 삶을 살았노라고 자신의 삶을 회고한답니다. 김우수 씨도 한때 밑바닥 인생으로 끝나버릴 것 같은 삶을 산 적이 있었어요. 서울역에서 구걸을 하며 소년원을 전전했고 불혹의 나이가 되어서도 교도소를 전전하는 삶은 계속되었어요. 그러다 교도소 안에서 그의 인생의 전환점이 되어준 한 권의 책을 만나게 되죠. 바로 어린이 재단에서 발행한 사과나무란 책이었어요. 자신과 같이 어렵고 힘든 삶을 살아가는 아이들을 돕기로 한 김우수 씨는 처음으로 한 소녀에게 얼마 안 되는 물질을 기부하게 돼요. 그리고 일평생 사랑이 무엇인지 고마움이 무엇인지 몰랐던 김우수 씨에게 소녀가 보내온 진심 어린 답장은 그의 가슴에 진한 울림을 주었고 결국에는 그의 인생까지 송두리째 바꿔놓게 되죠.
아저씨 덕분에 따뜻한 옷도 샀고 먹을거리도 사서 걱정 없이 겨울을 날 수 있게 되었어요. 희망을 잃지 않고 열심히 노력해서 아저씨처럼 훌륭한 사람이 되도록 할게요. 정말로 감사합니다.
소년의 편지를 통해 자신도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될 수 있음을 깨닫게 된 김우수 씨는 그때부터 다른 사람과 나누는 삶을 살게 돼요. 그는 죽기 전까지 매달 오만 원에서 십만 원씩을 월급에서 쪼개 어려운 어린이들을 도왔어요. 적은 돈이라고 생각될 수도 있겠지만 매달 배달로 번 칠십만 원 중 고시원비 이십오만 원을 제외하고 나머지 사십오만 원으로 생활을 해야 했던 그에게는 결코 적지 않았던 돈이었죠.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사망보험의 수령자도 후원 단체인 어린이재단 앞으로 해놓았고 장기 기증도 약속했죠. 그렇게 그는 고시원에서 쪽잠을 자면서도 나눔을 통해 누구보다 아름다운 삶을 살기 시작하였어요. 그러던 중 길에 갑자기 일어난 교통사고로 그는 오십사 세의 짧은 생을 마감하게 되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었죠. 그러나 그의 죽음은 헛되지 않았어요. 그의 삶이 언론에 의해서 조명되면서 전국적인 추모 물결이 일었고 그가 몸소 실천한 나눔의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우리 사회 곳곳에 기부 문화가 꽃피우는 계기가 되었어요. 스크루지, 저와 함께 고 김우수 씨를 기려보지 않겠어요?
고 김우수 씨의 삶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 사회의 나눔에 대한 의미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는 형편이 나아지면 돕겠다, 나 살기도 힘든데 남을 어떻게 도와주겠는가 등의 말로 나눔을 애써 외면하려 합니다. 그러나 나눔을 실천하는 것은 생각처럼 그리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작은 노력으로 그리고 다양한 방식으로 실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진 재물, 시간, 재능, 기술, 지식 등을 조금씩 나누어주면 됩니다. 여기 그리 거창한 것은 아닐지라도 작은 노력으로 큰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 또 다른 김우수 씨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볼까요?
김우수 씨를 보면 뭔가 좀 찔리죠, 스크루지?
김우수 씨의 이야기가 각박한 이 시대에 흔치 않은 미담이었다는 것은 알겠다. 어려운 삶 속에서도 그가 불우한 아이들을 위해서 보여준 사랑은 내가 보기에도 참으로 감동적이었어. 그러나 나는 그처럼 나의 삶을 희생해 가면서까지 남을 돕고 싶지 않아. 나는 김우수 씨와 같은 사람이 못 된다고.
아, 나눔은 할아버지가 생각하는 것처럼 꼭 자신의 삶을 크게 희생해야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할아버지가 할 수 있는 작은 것부터 실천하는 것이 나눔의 시작이라고요. 나를 따라와 보세요. 갓 태어나 해외로 입양됐던 아이가 삼십 년 만에 화려한 피아니스트가 되어 돌아왔어요. 그리고 오늘 자신처럼 아픈 이야기를 간직하고 있는 고국의 아이들을 위해 피아노 교습을 해주고 있죠. 반박자만 느리게 해봐.
이렇게요?
그래, 잘한다. 그렇게 하는 거야.
왜 굳이 힘들게 재능을 기부하려고 하나요? 차라리 그 시간에 연습에 몰두하는 것이 본인의 미래를 위해서 훨씬 나은 선택 아닌가요?
제가 아이들을 위해 쏟은 시간은 겨우 보름이었지만 제 스승들은 절 돕기 위해 무한한 시간과 열정을 쏟으셨습니다. 나이가 드니 그것을 남에게 되돌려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됩니다. 공평하지 못한 선에서 시작한다고 생각했는데 선생님들 전부 배움의 기회가 많은 사람들이 아니었더라고요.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나에게도 기회가 있겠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선생님들이 제게 그러했듯이 영혼의 성장통을 앓고 있는 아이들에게 저의 삶이 말없는 참고서가 되길 바랍니다. 이처럼 다른 사람과 나눈다는 것은 꼭 재물을 나누는 것만을 말하지 않아요. 할아버지와 같은 구두쇠들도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방법도 많아요. 이 청년처럼 본인이 가진 재능을 활용해서 누군가를 도울 수도 있고 말이죠. 나눔의 방법은 정말로 무궁무진하다고요.
나눔의 효과.
역시 뭐니 뭐니 해도 휴일에는 티비 보는 게 제일이라고.
한참 재미있게 보고 있었는데 이게 뭐람? 아, 또 그 유령의 농간인 건가? 이 괘씸한 유령 같으니라고!
오? 이제 제법 눈치가 빨라졌는걸요? 할아버지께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서 이렇게 또 찾아왔어요.
이제 그만 나를 가만히 내버려두는 게 어떠니?
벌써 지친 거예요? 오늘은 여기저기 끌고 다니는 일은 없을 테니 너무 인상 찌푸리지 마세요. 편하게 티비 화면을 보시라고요.
웬 마을 잔치지? 누구 생일이라도 되니?
갑자기 쏟아진 호우로 피해를 입은 박할머니가 새로 고쳐진 집에서 살게 된 것을 동네 주민들이 축하하는 자리가 마련된 거예요. 집중호우 피해가 거의 없던 전북 지역에 유례 없이 큰 비가 내렸던 적이 있었어요. 할머니의 집은 낮은 지대에 있던 터라 폭우에 당할 재간이 없었죠. 순식간에 집안에 물이 차올랐고 빗물을 먹은 낡은 흙집은 군데군데 무너져 내렸어요. 겨울은 다가오는데 보일러도 망가져 난방을 할 수도 없었어요. 더욱 큰 상처를 남긴 것은 갑작스러운 비 피해로 인한 정신적 충격. 할머니는 폭우 이후 비만 내리면 조그만 소리에도 놀라 밖으로 뛰어나가는 등 심리적으로 불안한 상태이셨어요. 할머니에게는 삼녀 일남의 자녀가 있지만 아들은 사망했고 다른 자녀들과 연락이 되지 않았어요. 국민기초생활보장 수급자로 어렵게 생활하는 할머니는 집을 고칠 여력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던 중 할머니의 딱한 소식을 뒤늦게 전해들은 한 재단에서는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어요. 연탄 보일러 두 대를 새로 설치하고 무너진 구들장과 벽 등을 새로 세워주었죠. 이날 아들 결혼식 때 입고 옷장에 넣어두었던 자주색 한복을 차려입은 할머니는 너무 고마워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며 마주치는 사람마다 손을 꼭 쥐며 눈물을 글썽였어요.
아이고, 내가 너무 고마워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우. 모두들 고마우이. 이젠 비가 와도 무섭지 않어. 방바닥 한번 만져봐. 아주 뜨뜻하고 좋아. 연탄 세 장이면 방 하나는 하루 종일 따뜻해.
따뜻해진 것은 할머니의 보금자리만이 아니었어요. 긴 시간 홀로 외롭게 세상의 모진 풍파 다 이겨내느라 깊어진 할머니의 주름만큼이나 지치고 고단했을 할머니의 마음이었어요. 오늘도 할아버지가 사는 세상 저편에는 듣기만 해도 가슴 한켠이 저려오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그려지고 있다고요.
나눌 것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리고 작은 것부터 실천한다면 나눔은 그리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 작은 불씨의 힘은 큽니다. 적은 돈과 재능, 시간을 들여 낮은 곳에서 큰 기부를 하는 또 다른 김우수 씨들 덕분에 오늘도 우리 사회 곳곳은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또 다른 김우수 씨가 되어 따뜻한 세상 만들기에 동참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이번 시간에는 나눔의 방법과 효과에 대해 학습해 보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